안녕하십니까, 무찰수석 동호인 여러분, 무찰의 등대지기입니다. 옛 추억이 생각나서 저의 블로그를 들러다 보니 반가운 얼굴들이 보여서 사진을 동영상으로 편집하여 올려봅니다. 오래전이라 반가운 얼굴들의 닉네임 깜빡해서 못 적었으니 보시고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무찰수석 카페지기 사단장님입니다.
무찰수석의 석정 고모님입니다. 항상 즐겁게 사시고 조항조 남자라는 이유를 아직도 부르십니까요?
구미에 계시는 짱돌림, 화성님입니다.
서울 해심과 경주의 매암님 오늘 기분 좋게 한잔 하시네요.
해심님, 오투님, 우측에 계신 서구님 닉네임 몰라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국가대표님 월산님 매암입니다. 월산님 먼 서류봉투예요.
매암님 등대지기와 한컷에 사진을 짜었는데 십사 년에서 십오 년경으로 생각나는데 매암님 맞나요? 선바위님, 울산 청송현님, 경주 매암님,
무주에 계시는 개돌림 요즘도 머루농사 하십니까? 선바위님 삼봉님 두 분 울산에 계시지요.
뒤돌아본 월산님 우당탕 서구당님.
구미의 강사랑님 잘 계시는가요? 근황이 궁금하고 어떻게 지내신가 필더에서 한번 보가거나 보면 연락 한번 주시게나.
무작정임 지금은 무찰수석 카페지기님입니다.
청송의 현님 음악도 잘하고 만능 제주꾼이지요. 특히 노래 참 잘하지요.
여수의 송현님, 시밀레님, 송현아우님 한번 보고 싶다. 대구의 비봉님입니다.
대구의 모심님 요즘은 사진에 푹.
강원도 감자바우님과 경주 매암님.
감자바우님의 형님 여울님 성격 좋아요. 보고 싶군요 여울님.
털보님 포커스아웃 뒤편에 포커스인으로 촬영했는데 닉네임 몰라요. 나랑 잘하는 분인데 말입니다. 요즘은 깜빡깜빡해요. 털보님 부탁합니다. 충청도 강바람돌림 호피석만 하시고 호피석에 대단한 지식과 안목이 대단한 분이십니다. 보고 싶은 돌지기입니다.
오래전에 점촌태봉에서 짱돌림, 지금은 고인이 되신 솔사나오님과 탐석후 장형님 만난 음식 먹었지요.
월산님 화성님 뭐 하세요?
청송의 태웅님.
서울의 월천님 요즘은 사진에 푹 빠졌지요.
대구의 우당탕 서구당님,
강원도 격송님 수석인 이시고 시인입니다.
중앙 호박돌림 저 측분 닉네임 몰라요.
오래전 낙동강 탐석하면서 한컷 했네요. 평택의 털보님,
대구의 해강님.
대구의 모감님.
경주의 금강일송님.
대구의 하담님,
대구의 선달님.
닉네임 몰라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대구의 주율님, 여수의 백송님 등대지기 오래전입니다.
등대지기 옆지기입니다.
선달님 인꼬부부예요. 엘유 샘나요.
해평님 짱돌림, 서울의 한이키님,
대구의 쌍둥이 김병호님.
경기도 호산님 잘 계시죠? 무찰수석의 무찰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등대지기 올리면.